샬롬, 반갑습니다. 김성철 목사입니다. 여러분 주말 아침이죠. 그래서 저도 주말답게 조금 편안한 복장으로 함께 여러분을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이제 Bible 투어 오늘 이제 첫 주간을 맞이하면서 또 오늘 또 창세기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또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또 성경을 펼치실 텐데요. 성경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순례자답게 말씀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제 41장부터 50장까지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은혜를 나눌 텐데요. 주제는 세상에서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으로 한번 주제를 잡아보았습니다. 세상에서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주제를 왜 잡아보았을까? 자, 41장부터 50장까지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1장. 왜 세상에서 승리하는 그리스도인? 이제 요셉이 드디어 세상 속으로 나아갑니다. 애굽의 총리가 되는 사건들이 41장 가운데 이제 등장을 하게 되어지죠. 바로의 꿈을 해석하고 그 공로로 애굽의 총리가 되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애굽의 총리로서 애굽에서의 삶을 살아가는 요셉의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42장부터는 요셉의 형제들이 요셉과 함께 만나는 사건들이 등장을 하는데요. 왜 그렇게 만날까요? 자신의 야곱과 그 형제들, 요셉의 형제들이 살아가던 그 고향 땅에 흉년이 지독하게 2년 동안 든 겁니다. 식량을 구하기 위해서 애굽으로 내려오게 된 것이죠. 그렇게 해서 형제들이 43장에 모두 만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44장에는 은잔 사건이 등장을 하죠. 요셉이 종을 시켜서 은잔을 베냐민 자루에 넣어버렸어요. 그래서 형들을 한번 시험해 보는 거예요. 그런데 이 발견되어진 사람을 종으로 삼겠다 하니 유다의 어떤 제안이 나오는데, 이것이 이제 우리 오늘 보는 흐름 속에서도 구속사적 관점이 하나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44장 33절 말씀입니다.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올려 보내소서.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가 종이 되겠다라고 하는 대속적 제안이 나오고 있습니다. 내가 대신하여 종이 되겠다. 하나님께서 우리 피조물들, 죄로 인하여 타락한 백성들을 대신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심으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겠다고 하는 이 유다를 통해서 이 메시지를 주고 있어요. 왜? 유다 민족을, 유다의 계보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나시거든요. 자, 이것은 우리가 지나가는 하나의 포인트로 또 구속사적 관점에서 성경을 봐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이제 45장에서는 형들에게 자신의 신분을 요셉이 밝히는 장면이 나오고 함께 안고 울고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 소식을 들어서 이제 야곱과 그 일가가 46장에 보면 애굽에 온 야곱과 그의 가족들이 애굽으로 오게 되어집니다. 자, 이렇게 오고 있는 모든 과정 가운데서 하나 재미있는 사실, 한 가지 또 볼 수 있는 사실이 있어요. 자, 원래 아브라함이 본토 아비집을 떠나서 우리 12장에 나와 있듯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하나님 약속하신 땅에 거하게 되었는데 애굽으로 내려가는 사건이 등장을 합니다. 이것이 이제 야곱의 일가에서 조상 대대로 내려오는 가르침이었어요. 애굽으로 내려가서는 안 된다. 어떠한 일이더라도. 12장에서는 기근을 피하여 애굽으로 가서 그 이후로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었고 그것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은 부분으로 기록이 되어 있는데 오늘 이 46장에서는 오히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애굽으로 내려가라고 하는 거예요. 애굽으로 내려가려고 하는 야곱이 주저하고 있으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바로 여기서 저는 세상에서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잡아본 또 하나의 근거가 되는 말씀으로 여러분과 함께 보게 된 말씀이에요. 자, 46장 3절 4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아멘. 자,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애굽으로 내려가라. 애굽에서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애굽에서 내가 너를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다시 한번 정해지고 있는 그런 장면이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갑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감에 있어서 중요한 것, 구별돼야 되겠죠. 세상과 구별되어져서 살아가야 됩니다. 맞습니다. 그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서는 안 돼요. 그러나 우리는 세상 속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죄악된, 죄로 오염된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라고 하신 주님의 명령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또한 우리에게 사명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죠? 요한복음 3장 16절에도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세상 가운데로 오셨어요. 구원하시기 위해서 직접 이 세상 가운데 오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겁니다. 세상과 구별되어져서 모든 것을 단절하여, 여러분 모든 이단들의 특징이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과 단절하도록 만들어요. 가정과 단절하도록 만듭니다. 많은 세상 친구들과 단절하도록. 그래서 마치 수도원 생활하듯이 구별되어진 것을 그렇게 이야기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그리스도인은 그렇지 않습니다. 구별되어지는 것은 그 삶 속에서, 세상 속에서 다른 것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진정한 성경적 구별이라는 것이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이 46장에 하나님의 명령으로 야곱도 함께 애굽으로 내려오게 되었고, 47장 드디어 야곱이 바로를 만나게 됩니다. 그죠? 바로와 야곱, 하나님의 사람과 세상이 만나는 장면 나오지 않습니까? 세상에서의 그리스도인들, 그죠? 만나서 오히려 야곱이 바로를 축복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죠? 그 야곱이 축복하는 장면들이 나오고, 이제 48장에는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야곱이 축복하고, 49장에는 야곱의 12지파를 또 자녀들을 모두 다 축복을 하고 야곱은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또 50장에는 야곱의 장례식이 나오고 드디어 마지막 주인공이었던 요셉이 이제 죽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제 41장에서 50장에 많은 말씀들, 많은 내용들이 있지만 오늘 기억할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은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이에요. 그죠? 세상과 구별되어져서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자녀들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자, 오늘 이제 주말을 보내게 되실 것인데, 여러분의 주중의 일상의 피곤함 가운데 한 주간 여러분 너무 수고하셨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또 오늘 주말 영육의 평안한 안식이 있길 바라고, 특별히 내일 주일을 또 하나님 앞에 함께 예배하는 교회에서의 시간들을 잘 준비하는 그런 시간들이 되길 바라고요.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승리하는 말씀의 순례자들, Bible 투어 함께 참여하는 성도님들답게 말씀으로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세상으로부터 죄인들을 의인되게 하심으로 부르신 하나님, 이제 우리가 의인 되어져서 의인이라 칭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세상 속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그것이 직장과 또 학교와 또 가정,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게 하시고 빛과 소금의 역할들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이 될 수 있도록, 능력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찬송과 영광과 존귀 올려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십시오. 화이팅!